안녕하세요, 펭김이입니다. 자, 오늘은 저의 샷건 실력을 공개하려고 이렇게 배그로 찾아뵙는데, 오, 운발 개좋네요. 시작하자마자 샷건 나왔습니다. <laughs> 자기장 위치도 아주 좋고요. 봐봐, 보세요. 지도 보세요. 자기장 위치 아주 좋습니다. 안 좋은 건가요? 에이, 일단 모르겠고, 샷건이 나왔네요. 저 샷건 꽤 잘 써요. 오, 이제 샷건이 나왔으면. 근데 제가 아무리 샷건을 잘 쓴다 그래도 그 뭐지, 보, 다른 따발총이 있어야 합니다. 왜냐하면 샷건만 들고 있으면 뭐지, 다른 사람이 저격할 때 저도 좀 써야 되니까요. 오, 십 게이지. 여기는 권총이 있고요. 자, 이제 나가보도록 할게요. 오, 이 집에, 오! 의료상자. 오, 의료상자가 아니라 구급상자죠? 아, 맞다. 자, 이 이 레벨 헬멧. 자, 이번엔 저쪽으로 가볼게요. 와, 파밍 좋다. 와, 와, 파밍 아주 좋아요. 와, 이렇게 파밍 잘 되는 적은 거의 없었는데. 와, 파밍 정말 잘 되네. 와, 다음부터 이렇게 배그 이렇게 좀 찍을게요. 와우, 와우, 와우. 오, 이거 뭔 총이죠, 이거는? 뭔 총이죠, 이거? 오! 저는 이, 하지만 저는 이 샷건이 더 마음에 들어요. 자, 꼈고요. 자, 갑시다. 갑시다. 자, 아, 여기 아까 털었던 데구나. 아. 이번엔 저쪽을 털어볼게요. 오, 뭐야, 있다. 어! 어! Shotgun, shotgun. 어허허. 와, 벌써 일 kill. Nice. 아주 나이스해요. Shotgun, shotgun. Shotgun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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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hotgun. 어허, shotgun, shotgun. 어허, 샷건. 역시 샷건 최고. 어허, shotgun, shotgun. 근데 샷건 좋은 건가? 에이, 저도 잘 모르겠어요. 한방 데미지는 세던데. 오호, shotgun, shotgun. 오호. 오호, 샷건. 근데 저는 샷건, 샷건 들고서 듀오를 일 등 해본 적이 있어요. 아하. 아까 말했었나? 뭐지? 기억력이 안 좋아가지고. 와, 연막탄. 와우. 에이, 이게 이제 파밍할 거 다 파밍한 것 같은데. 잠시만요. 파밍할 거 다 파밍했나요? 아, 벌써 생존이 팔십구 명이야.
자, 저기 버기가 있네요. 어허. 얘 버기 보이지요? 버기로 가도록 할게요. 이야, 배그 방송하면서 찍으니까 더 꿀잼인데요. 으흠. 자, 사람 있나 없나 조심히 살펴봐야 합니다. 오, 사람이 없네요. 자, 이제 갑시다. 버기를 타고서. 근데 아쉬운 점이 업데이트가 됐잖아요, 배그가. 근데 자동차 탈 때는 일 인칭이 안 돼요. 이게 좀 아쉬운 것 같은데. 자, 빨리 갑시다. 빨리 빨리. 어, 여기 레드 존이다. 여기를 빨리 탈출해야 돼요. 어, 여기 레드 존인데요. 어, 가속, 가속합시다. 아이, 가속, 아이, 이거, 이거 때문에 안 되네. 가속, 엿. 와우, 가속 잘 됐네요. 오, 역시 보기는 빨라. 여기 삼토바인가? 오토바인가? 아! 오, 아주 깔끔하지 않은 드리프트를 했군요. 아. 오. 디디빵빵빵, 디디빵빵. 오호, 디디빵빵. 뭐야, 여기. 아, 여기 구멍 있는 줄 알았는데. 뭐지, 여기? 아, 근데 별거 아니었네. 오, 아! 뭐야, 여기. 맞다, 여기 레드 존. 잠깐만요. 됐어요. 자, 이제 어디를 가볼까요? 아하, 이쪽을 가봅시다. 나이스, 십이 게이지. 오, 이따가 에이케이 나올 수도 있으니까. 자, 버기를 타고 자, 가도록 할게요. 음.
엄마 짜장면 시킬 건데 그 볶음밥 먹을래? 아니면
아, 잠시 어떤 일이 좀 있었는데, 어우, 방송 망했네요. 저희 엄마 때문에요. 아, 근데 왜 이렇게 렉 먹어요?